대한민국의 어머니로 불리며 국민 가수로 사랑받아 온 김수미의 별세 소식이 대한민국 전역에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굳건한 위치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갑작스러운 별세는 대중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으며 특히 그녀의 마지막 순간과 관련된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김수미는 생전 김다현과 깊은 인연을 이어왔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과 존경이 담긴 특별한 인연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김수미는 김다현을 자신의 후계자로 여기며 많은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김다현 역시 그녀를 음악적 멘토로 생각하며 항상 그녀의 조언과 가르침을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김수미가 생을 마감하기 전날 밤, 그녀는 김다현에게 전화를 걸었고, 김다현은 그 통화에서 그녀의 목소리가 평소와 다르게 약해져 있음을 감지했다고 합니다. 그 통화에서 김수미는 이제 곧 떠나야 할 것 같다며 자신의 마지막 마음을 조용하고 담담하게 전했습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후회나 아쉬움이 아닌 오히려 깊은 평온함과 모든 것을 내려놓은 듯한 차분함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김다현에게 자신의 삶이 만족스러웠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잊지 않겠다고 전하며 김다현에게 앞으로도 무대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말은 김다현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으며 그녀의 진심이 가슴 깊이 새겨졌다고 합니다. 김수미는 딸 정주리에게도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라는 당부와 함께 자신이 곁에 없더라도 딸을 항상 지켜보고 응원할 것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마지막 유언은 정주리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며 그녀가 어머니를 잃은 슬픔 속에서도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수미의 진심 어린 마지막 유언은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의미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김다현은 김수미가 세상을 떠난 뒤 그녀의 유언을 공개하며 그 순간을 회상했습니다. 그녀 김수미의 진심 어린 말이 자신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며 그녀가 남긴 유산을 가슴에 품고 앞으로도 음악에 진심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수미의 유언 속에는 그녀의 삶과 음악에 대한 열정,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긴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순간이 팬들과 가족들에게, 그리고 그를 이어받은 김다현에게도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김수미는 김다현에게 딸 정주리에게 꼭 전해달라며 마지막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딸에게 돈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것은 가족과 사랑이야 라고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김수미가 생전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으며 상당한 재산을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여긴 것은 물질적인 가치가 아닌 가족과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녀는 김다현에게 내 딸이 돈을 쫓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떠난 후에도 스스로의 행복을 찾기를 바란다며 자신의 간절한 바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유언은 김수미의 삶에 대한 철학과 가치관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으며 그녀의 사랑이 딸에게 얼마나 깊이 닿아 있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김다현은 이 메시지를 전해들으며 눈물을 참지 못했지만 그녀의 진심을 꼭 정주리에게 전해야겠다는 결심을 다졌습니다. 그녀 김수미의 마지막 유언이 단순한 말이 아닌 딸을 향한 어머니의 진심이 담긴 사랑의 메시지임을 느꼈고 그 진심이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정주리는 김다현으로부터 어머니의 마지막 메시지를 전해 듣고 그 순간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죽었는데 돈이 무슨 소용이야 라고 외친 정주리는 어머니의 뜻을 이해하면서도 그저 어머니의 부재가 너무나도 가슴 아팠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했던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기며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말이 더욱 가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정주리는 어머니가 마지막까지 나를 생각해 주셨다는 게 감사하면서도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너진다고 말하며 어머니와의 마지막 순간을 가슴 깊이 간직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은 정주리에게 더욱 큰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그 유언은 그녀에게 새로운 다짐과 힘이 되었습니다. 정주리는 어머니가 남긴 유언 속에서 어머니의 사랑과 응원을 느끼며 앞으로의 삶에서 어머니의 뜻을 잊지 않고 살아갈 것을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말을 마음속에 새기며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더 소중히 여기기로 마음먹었고 어머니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사랑이 언제나 자신과 함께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김수미의 마지막 유언은 단순한 메시지를 넘어 딸에게 남긴 깊은 사랑의 유산이었습니다. 그녀는 물질적인 것보다 가족과 사랑의 소중함을 강조하며 이 메시지를 통해 딸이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바랐습니다. 김수미의 뜻은 정주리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며 그녀의 유언은 정주리뿐 아니라 그 소식을 접한 많은 이들에게도 삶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 김다현은 김수미의 유언을 전하면서도 딸 정주리에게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그녀 김수미 선배님은 언제나 정주리 씨를 자랑스러워하셨고 그녀의 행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며 김수미가 딸을 향해 보낸 사랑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김다현은 김수미가 딸에게 남긴 메시지가 단순한 유언이 아니라 진심 어린 바람과 깊은 애정을 담은 사랑의 표현임을 설명하며 선배님은 언제나 당신의 곁에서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라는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말은 정주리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녀가 어머니의 뜻을 가슴 깊이 새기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김다현 또한 이번 과정을 통해 김수미의 인생과 그녀가 추구했던 가치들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으며 김수미와의 마지막 순간이 그에게도 큰 의미로 남았다고 고백했습니다. 김수미의 유언을 통해 그녀 가족과 사랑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었고 이러한 경험이 자신에게도 귀중한 교훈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김수미의 유언과 김다현의 전언은 대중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마지막 메시지가 전해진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들 나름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 팬은 김수미 선배님의 마지막 유언에서 그녀의 진심이 느껴졌다. 물질적인 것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과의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고 말하며 감동을 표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정주리 씨의 슬픔이 너무나도 가슴 아팠다. 하지만 어머니의 뜻을 잊지 않고 잘 살아가기를 바란다 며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처럼 김수미의 유언과 정주리의 반응은 대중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중요성을 일깨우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김수미의 마지막 유산은 단순히 물질적인 재산이 아닌 딸과 가족을 위한 그녀의 진심 어린 메시지였습니다. 그녀의 유언은 그녀의 인생과 철학, 그리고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을 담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세상에 남긴 가장 아름다운 유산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김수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하며 진심 어린 조언을 남겼고 이러한 유언은 그녀의 딸과 가족뿐 아니라 이를 접한 대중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김다현을 통해 전해진 김수미의 마지막 말은 딸 정주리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으며 그녀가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김수미는 비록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사랑과 음악, 그리고 유언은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 있을 것입니다. 김다현과 정주리를 통한 이 이야기는 김수미가 마지막까지 가족과 팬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를 남겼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으로 그녀의 사랑이 담긴 감동적인 이야기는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그녀의 삶과 사랑을 기억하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김수미의 음악과 그녀가 남긴 메시지는 우리 곁에 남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한편 최근 인터뷰에서 예능의 왕으로 불리는 나영석 피디는 일본의 여가수 스미다 아이코를 언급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 스미다 아이코는 자신의 예능 프로그램 중 가장 초대하기 어려운 예술가라고 고백하며 그녀의 독보적인 위치와 그만의 아우라를 설명했습니다.
나 피디의 발언은 스미다 아이코의 특별함과 그와의 작업이 가진 독특한 도전에 대한 많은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현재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많은 초청을 받고 있으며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독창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개성과 예술성을 지니고 있어 연예계에서 핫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아이코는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끊임없는 시도를 보여주며 대중들에게 신선한 자극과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독특한 매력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히 그녀의 퍼포먼스는 항상 새로운 방식으로 감동을 전해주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영석 피디에 따르면 예능 프로그램에 연예인을 초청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단순한 출연 여부가 아닌 그 연예인의 독보적인 매력과 예능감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스미다 아이코는 카리스마 넘치는 재능과 독창적인 연주 스타일로 인해 유명 엠씨와 피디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출연료가 높은 점은 프로그램 제작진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소속사는 매 녹화마다 상당한 출연료를 요구하고 있는데 이는 아이코의 인기와 그녀가 받는 초청 건수를 고려하면 어느 정도 타당한 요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금액은 많은 예능 프로그램의 큰 장벽으로 작용하고 있어 특히 예산이 제한적인 소규모 프로그램은 그녀를 초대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나영석 피디 또한 스미다 아이코의 출연을 매우 원하지만 그녀의 높은 출연료 요구에 응하는 것이 쉬운 도전이 아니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아이코의 출연은 많은 프로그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지만 높은 비용은 게 부담으로 작용해 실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연예계에서 재능과 프로그램 재정 능력 간의 균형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며 예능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아이코가 계속해서 연예계에서 종잡을 수 없는 독특한 이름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그녀를 만족시킬 새로운 방식이 발견될 것인지에 대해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는 연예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아이코의 카리스마와 독보적인 능력으로 인해 예능 프로그램의 초청을 계속해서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많은 유명 연예인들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예능 시장의 성장과 변화도 점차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아이코와 같은 독특한 매력과 강렬한 카리스마를 가진 인물들은 연예계에 있어 큰 존재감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그녀의 향후 행보는 예능 프로그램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